아, 사파리부터 갈까 그냥?
네, 바로 입장해주세요. 가, 가볼까?
가봐?
어, 없네. 진짜 팬더 있는 게 아니네. 가자, 그냥.
그러게. 응.
저 누구야? 누구야? 팬더 안녕.
판다 자고 있어. 코자장하고 있어.
판다 뭐예요? 포자장이에요.
판다 코자장하고 있네? 판다 안녕했어?
나비다, 나비.
우와.
우와.
나비 많다.
우와, 예쁘다.
지호야, 나비야 노래 불러봐.
나비 안녕.
지호, 나비야 노래 불러봐봐.
와, 나비가 꽃 위에 앉았네.
우와, 나비 되게 많네 여기.
나비 안녕. 어, 어, 나비가 날아다닌다.
나비야.
그냥 일로 나가는 거야?
어, 나가자.
어, 비켜봐.
우와.
아빠 지호도 보여줄게. 오빠 비켜봐.
어. 저 호랑이 일로 온다.
오빠 비켜봐.
지호야, 호랑이. 우와.
얘 무서워서.
우와, 엄청 크다 호랑이. 우와. 어, 호랑이 어때요? 멋있어요? 뭐.
호랑이 안녕.
육림랜드에서 보던 호랑이랑은. 우와, 지호야 펭귄 엄청 많네?
보이나 여기서? 보이지? 지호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펭귄들 뭐 하고 있나, 지호야?
지호 안 보이나?
안 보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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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가자.
안녕, 잠보라고 한다고 해요. 우리 서로 신나게 인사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잠보! 우후, 출발! 자, 출발하면서 저희 탐험대 안전을 책임져줄 멋진 캡틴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훌륭합니다. 자, 탐험하면서 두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창밖으로 손 절대 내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꼭꼭 앉아서 탐험 계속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뜨거운 사막지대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막의 하늘을 지배하는 자가 오른쪽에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대머리라는 소식이 있는데요.
지호야, 저거 봐.
맞아요.
독수리.
아프리카 대머리 황새입니다. 머리카락이 없죠. 썩은 고기를 주로 먹는데요. 그 고기의 독소가 머리 위로 올라와서 저렇게 대머리가 됐다고 해요. 어우, 귀여워. 자, 우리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 이야, 낙타가 낙타 낙타. 우리 낙타 머리에 민들레가 있어요. 너무 이쁘죠? 밀레봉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밀레니엄 세대예요. 이천 년생입니다. 너무나 깜찍하죠? 자, 그럼 우리 앞으로 좀 더 가보. 어우, 어린이들 조심해요. 아이고, 어머, 우리 왼쪽에 바바리양들이 나타났습니다. 바바리양 친구들 아프리카 북부의 건조한 산악 지역에서 온 친구들인데요. 아니, 가슴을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털이 너무나도 풍성하게 나 있어요. 모래바람이 불어올 때 코와 입을 막아주는 훌륭한 마스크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저희들처럼 이 친구들 매일마다 마스크 가지고 다니는 것이요. 근데 너무 잘생겼죠? 그럼 우리 반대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번엔 이쁜 친구들이 나타났어요. 바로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양 무플론 가족들입니다. 키가 다 자라도요, 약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아주 작고 큐티 뽀짝한 친구들입니다. 하지만 작다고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된다는 점, 박치기를 하는 순간 무려 일 톤의 힘을 낼 수 있는 어마어마한 녀석들이라고 합니다. 우리 이쁘고 잘생긴 친구 만나봤죠? 알 것 같습니다. 우리 더더욱 동물을 아끼고 사랑해주는 마음씨를 가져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이번엔 사랑스러운 커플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바로 코끼리 커플이 여기 살고 있다는 소식을 제가 접했는데요. 자, 여기 근처에 있다는데 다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호야, 코끼리다, 코끼리.
아, 우리 왼쪽에서 나타날 것 같네요. 시원한 폭포가 흐르는 이곳 아시아 코끼리 커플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 너무 이쁜 친구들이 나타났죠. 자, 우리 왼쪽에 있는 친구 열 살 연상의 여자친구 하티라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연하의 남자친구 우다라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들 굉장한 대식가 커플로도 유명합니다. 하루에 이백 킬로그램나 되는 먹이를 먹고요, 백 킬로그램나 되는
하루 이백 킬로그램 먹는데.
우와.
똥을 싼다고 합니다. 굉장하죠. 네, 이 두 친구를 합친 것만큼 사바나 지역으로 넘어오게 되었어요.
아, 우리 이제 거대한
바로 왼쪽 한번 볼까요? 어머, 우리 기린들이 간식을 먹으려고 노력 중이네요. 하지만 목이 짧아서 못 먹고 있는 친구 있죠? 저 친구 태어난 지 얼마 안 되진 않았지만 어린이 정도에 속하는 기린이에요. 이름은 그루인데요. 아 근데 어린이 정도인데도 정말로 키가 크죠? 기린들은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의 워너비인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해요. 최근 들어 제일로 부럽습니다. 자, 우리 반대쪽도 한번 살짝 볼까요?
에미와 타조들도
자기를 봐달래요. 우리 에미와 타조, 조언이의 마라토너라는 친구가 아깝지 않을 정도로 정말로 달리기가 빠르고 시력이 너무나도 좋다고 합니다. 우리 타조의 시력 무려 이십오 점 영, 대원들의 얼굴을 본다면 대원들 모공까지도 다 보인다고 하네요. 캡틴 가볼까요?
이십오 점 영이래. 시력이 이 점 영인데 사람.
음.
자, 우리 지나가면서 사랑스러운 이쁜 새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왼쪽에서 등장을 했어요. 펠리칸 가족들이에요. 아니, 약간 로봇처럼 가만히 있죠. 살아있습니다. 이 친구들 부리 밑에 피부가 굉장히 잘 늘어나기로 유명한 친구. 어, 캡틴! 저 왼쪽에 새들, 아, 아, 사자들 아닌가요? 와, 대원들 여기가 말로만 듣던 사파리 왕국인가봐요. 와, 여기 끝나고 탐험 한번 저기로도 떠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많은 사자들을 보니까 생각이 난 게 있습니다. 바로 여기 근처에서 너무나도 멋진 사자 벽화를 발견을 했다는 건데요. 바로 대원들 왼쪽에! 와, 정말로 거대한 벽화입니다. 제가 이 벽화를 처음 봤을 때요, 대체 이 벽화의 주인공이 누굴까? 아, 왜 그려진 거지? 몰랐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니까 알겠네요. 우리 아까 동굴에서 다 같이 백사자 타오를 만났었죠. 바로 타오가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 와, 저들! 어, 전에는 눈이 저렇게 반짝거리지 않았어요. 캡틴, 혹시 타오의 눈이 저희 보물이 있는데 알려주는 거 아닐까요? 우와, 신난다!
지호야 이제 가리킨다.
가시죠. 자, 인간 사는 게 쉽지가 않죠. 자, 방금 거 잊어버리시고요. 우리 아기 얼룩말이 사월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우리 아기 얼룩말 우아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우와.
이름이 우아예요.
얼룩말, 지호 좋아하는 얼룩말.
캡틴, 우리 맨 앞쪽으로 가서 우아 만나볼게요.
얼룩말.
우리 얼룩말은 검은색 피부에 흰색 털이 나는 아주 신기한 친구들입니다.
기린.
우리 아기 얼룩말 우아 저기서 등장을 했죠.
시우가 이거. 시우가 제일 좋아하는 얼룩말.
맞아요.
시우가 제일 좋아하는 얼룩말.
이름이 우아예요. 근데 우리 우아는요, 희한하게 똥냄새 맡는 걸 요즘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안녕해.
똥 앞에 항상 서 있죠.
안녕.
너무나 이쁜 친구들입니다.
안녕, 얼룩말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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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얼룩말.
자, 우리 기린들 가까이 가서 만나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 생각보다 가까이 다가옵니다. 이때 기린의 얼굴을 만지시거나 기린에게 소리를 지를 시 기린들 깜짝 놀라 돌발 행동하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만나볼게요.
야, 기린이다, 기린.
시우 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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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
캡틴, 우리 앞에 가서 포티 한번 만나볼게요. 캡틴 스탑. 얘들아, 얘들아, <coughs> 얘들아, 풀이 좀 날리셔. 자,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 지금 식사 시간이어서 지금 밥을 먹느라 정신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니, 기린들 밥을 먹으면서 저희를 바라보고 있어요. 저희 밥 먹으면서 유튜브 보죠. 똑같은 겁니다. 자, 우리 아니 밥을 안 먹고 저희를 멍하니 보는 장순이 되게 앞에 진한 색의 기린이 유독 눈에 띕니다. 이 친구가요, 바로 기린이 열여덟 마리나 출산한 기린의 대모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기린 친구를 조금만 이따가 만나보고요. 여러분들 오른쪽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위장을 네 개나 가지고 있는 소과동물 일런드들인데요. 얼굴이 소지섭 씨를 너무나도 닮았습니다. 굉장히 잘생겼죠. 자, 캡틴, 우리 앞으로 가면서 제가 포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티! 철린아! 우리 나무를 핥고 있는 친구가 이쁜 기린 철린인데요. 철린이 굉장히 도도합니다. 철린씨! 철린씨!
밥 먹고 이에 뭐가 꼈나봐요. 우리 조금만 이해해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린 친구들 아직 너무 많이 배가 부른가 봐요. 너무나도 아쉽네요. 자, 그럼 다음에 만나고요. 자, 여러분들 오른쪽에 아프리카 당나귀들 등장했습니다. 이 친구들 굉장히 큐티 뽀짝한 외모와는 다르게 온몸이 근육질로 되어 있다는데, 아니 이 친구들 가만히 있어서 뭘 하려고 준비 중일까요?
우와, 자, 당나귀.
잠을 잘 준비를 하려는 것 같아요. 당나귀를 초원에서 살기 때문에 금방이라도 도망칠 수 있게 저렇게 서서 잠을 잔다고 합니다. 자, 이제 사바나 초원을 벗어나서 마지막 지역인 평화의 언덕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 건데요.
우와.
이곳이 마지막 지역인 만큼 굉장히 특별한 친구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이지만 살짝 안 보이니 조금만 이따가 만나보기로 하고요. 그 전에 반대쪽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코뿔소, 코뿔소.
우와.
오, 우리 플라밍고 홍학들이 나타났습니다.
플라밍고다.
홍학들 평생 동안 하나의 짝만을 사랑하는 아주 로맨틱하고 의리 넘치는 친구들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애정 표현할 때요, 사람처럼 이렇게 뽀뽀를 한다고 합니다.
우와, 잘 찾네.
근데 그 모양이 이렇게 하트 모양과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로스트밸리에선 사랑해 라는 말 대신에 홍학해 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살짝 유치하죠? 자기 전에 갑자기 불현듯 생각나실 겁니다. 아, 근데 우리 나무 위에도 뭔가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니, 치타가 있잖아. 치타는 고기를 먹는 육식동물인데 어떻게 코뿔소와 같이 살아갈 수가 있는 걸까요? 우리 치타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밖에 안 나갑니다. 반면에 코뿔소 이팔 하나만 해도 무려 백오십 킬로그램, 몸무게가 일 점 오 톤이 넘어간다는데요. 치타가 단독 사냥을 한다고 해요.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혼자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자신보다 커다란 덩치를 가진 동물 먹잇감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와, 코뿔소 봐.
우리 코뿔소도 자신의 가족만 건들지 않으면요, 화를 잘 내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초식동물, 육식동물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이 아름다운 땅을 저희는 평화의 언덕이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우리 동물 아끼고 사랑해주기로 타오와 약속했었죠. 우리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 꼭꼭 담아서 얘들아 홍학해 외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얘들아 홍학해. 안녕.
안녕해, 안녕.
치타와 코뿔소가 저희의 마지막을 장식을 해줬네요. 우리 아쉽지만요, 여기까지가 저희 섬말테가 탐험한 모든 탐험 지역이었습니다. 우리 비록 어마어마한 보물을 찾지
아, 귀여워. <laughs> 아직 너무 어려서. 지호 출발!